정치적 갈등에 대한 평론. 최근 한국 정치에서 여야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서 국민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정치인들의 갈등은 법안 통과 지연, 비난의 수위 증가, 그리고 사회적 불안정성을 초래하며 정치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크게 저하시키고 있다. 첫째, 법안 통과의 지연은 국정운영에 심각한 차질을 빚고 있다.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는 법안들이 논의조차 되지 않거나 정치적 이유로 표결이 미뤄지는 상황은 국민들에게 불만을 초래한다. 특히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필요한 정책이 제때 시행되지 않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간다. 둘째, 정치인들 간의 공세적인 발언은 정치적 갈등을 더욱 부추기고 있다. 서로를 비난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건설적인 논의는 사라지고 대립만이 남게 된다. 이러한 상황은 정치적 신뢰를 낮추고 정치에 대한 회의감을 증대시킨다. 정치인들이 국민의 목소리를 듣기보다는 서로의 발목을 잡는 데 집중하는 모습은 매우 우려스럽다. 셋째, 이러한 갈등은 결국 정치적 이익 추구로 귀결된다. 각 정당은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상대방을 공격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으며, 이는 정치적 협력보다는 대립을 조장하는 결과를 낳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갈등 해결을 위한 진정한 대화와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한국 정치의 미래는 더욱 어두워질 것이다. 말로는 국민, 국민 떠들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달라.